안녕하십니까. 달성군 정신건강복지센터 센터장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정성원입니다. 우리는 코로나19로 여러 가지 많은 변화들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의 감염에 대한 걱정으로 인해 끊임없는 불안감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혹시 내가 다른 사람에게 감염시키지는 않을까, 연세가 드신 분들은 혹시 내가 감염이 되어 잘못되지 않을까 걱정을 합니다. 이러한 불안감들은 신체의 자율신경계를 활성화하고 몸과 마음을 소진시키는 원인이 되며 이로 인해 우울 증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는 이러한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를 권고합니다. 또 여러 사람들이 같이 사용하는 실내 시설에 대해 모이지 못하도록 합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입니다. 동물은 움직인다는 뜻이 있습니다. 움직이면서 사회적 관계를 맺고 살아야 하는 사람들이 이러한 관계들이 물리적 거리두기로 인해 단절이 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적절하게 의사소통을 하지 못하는 것은 불안감, 우울감을 더 키울 수 있습니다. 운동은 우울증을 치료하는 효과적인 대체요법 중 하나입니다. 건강한 사람도 활동을 하지 못하면 금세 우울해질 수 있습니다. 적절하게 활동하지 못하고 집안에서만 지내는 것은 우울증을 촉발할 수 있습니다. 또 뉴스, SNS와 같은 너무 많은 정보들을 우리는 접하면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좋은 소식보다는 나쁜 소식에 더 예민하게 반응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좋지 못한 부정적인 소식들에 반복적으로 노출이 되는 것도 심리적 위축을 가져오고 우울해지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변화들을 이겨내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불안을 현실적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정도의 불안으로만 유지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불안은 우리가 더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거의 일에 대한 후회, 미래에 있을지도 모르는 일들에 대한 걱정들은 가능하면 멀리하고 현재 지금 이 순간에 걱정을 해야 할 일에 집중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물리적으로는 거리를 두려고 해야 하나 심리적으로는 타인과 적극적으로 연결하고 친밀한 관계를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누군가와 연결이 되었다는 느낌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안정적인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 과도한 부정적인 정보로부터의 노출은 가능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함께 신체적인 활동을 일정 수준 이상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재 이 순간에 온전히 머무르고 온라인 등을 활용하여 적극적인 사회적인 관계를 지속하는 것이 심리적인 스트레스로부터 치유와 회복으로 가는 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라 우리들 중 한 사람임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